콩쥐의 상식 퀴즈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재미로 보는 당신의 상식 등급이 궁금하다면 문제를 풀며 정답 개수를 세어보세요. 마지막 문제 뒤 상식 등급이 공개됩니다. 시에서 내용상으로 하나로 묶이는 여러 행의 덩어리를 무엇이라고 부를까요? 일 번 연. 특정 지역의 기후나 지형 등 독특한 환경을 바탕으로 생산되어 그 지역을 대표하는 물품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특산물. 스마트폰이 곁에 없을 때 초조하거나 불안감을 느끼는 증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노모포비아. 집터나 무덤처럼 옮길 수 없는 유적과 구분하여 도자기나 장신구처럼 이동이 가능한 물건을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유물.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이라는 구절로 시작하는 윤동주 시인의 작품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서시. 막대와 받침점을 이용하여 작은 힘으로 무거운 물체를 들어올리는 도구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일 번 지레. 고대 중국에서 생산된 비단이 서쪽의 로마까지 운송되었던 동서양 간의 역사적인 교역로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이 번 실크로드. 스마트폰을 단말기에 가까이 대는 것만으로 결제하거나 정보를 교환할 수 있게 하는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엔에프씨. 조선 건국의 정당성을 알리고 선조들의 위업을 찬양하기 위해 훈민정음으로 기록한 최초의 문헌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용비어천가. 지구의 대기권 중 오존층이 존재하여 해로운 자외선을 막아주고 날씨 변화가 거의 없어 비행기의 주된 항로로 이용되는 층은 어디일까요? 삼 번 성층권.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 들어갈 올바른 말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쾌쾌한. 학교를 졸업해 자립할 나이가 되었는데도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기대어 사는 젊은이들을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? 삼 번 캥거루족. 어린이의 팔뼈나 다리뼈 끝부분에 위치하며 세포활동을 통해 뼈를 길게 만들어 키 성장을 담당하는 부위를 무엇이라고 할까요? 삼 번 성장판. 호는 해원이며 주로 양반과 기녀들의 풍속이나 남녀 간의 사랑을 감각적으로 그린 것으로 유명합니다. 대표작으로 미인도, 단오풍정 등이 있는 조선 후기 화가는 누구일까요? 삼 번 신윤복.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절차나 규칙의 집합으로 유튜브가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영상을 추천해주는 것에도 적용되는 이 용어는 무엇일까요? 삼 번 알고리즘. 재미로 보는 콩쥐의 상식 퀴즈 등급표. 정답 개수로 등급을 확인해주세요. 상식 등급은 재미로만 봐주세요. 다음 퀴즈에 도전할 준비 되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켜두시면 콩쥐가 찾아갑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